이제 솔루션을 제시해주는 사람도 있고, 아무튼 그런 방법이 참 많은데, 그렇게 이제 많은 답을 받는 와중에 이제 그 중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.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. 근데 저희가 그것을 바로바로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서 과연 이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 그거를 어떤 식으로 분별을 하는가, 이거에 대해서 권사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.
어, 그 정말 좀 좋은 질문인데요. 예, 인생은 태어나서 죽기까지, birth에서 데스까지 이제 초이스가 많거든요.
어, 그렇죠.
그 초이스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좋은 선택이 쌓여서 좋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택할 때 어떤 사람은 이제 물어보는 자 있어요. 겸손히 물어보는 자. 그래서 기도라는 거는 무릎 꿇고 물어본다는 거는 겸손히 물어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 주관적으로 이렇게 막 감동받은 대로 막 달려갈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잠깐 멈추고 물어보는 거죠.
음,
겸손하게. 어, 하나님 다 아시니까. 드론처럼 위에서 내려다 보시니까 얼마나 잘 아시겠어요. 그러니까 어, 제가 이걸 할까요 말까요? 이걸 선택할까요 말까요? 그래서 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우리 기준에서는 선택이 많은 것 같아요.
음,
음식을 먹어도 다양한 음식이 있는 것 같고 다양한 길이 있는 것 같고 다양한 진로가 있고 다양한, 다양한 라이프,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. 뜻이냐 아니냐.
음, 맞습니다.
근데 그 뜻은 하나님을 믿어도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나쁜 뜻으로 세우지 않으세요. 나에게 잘 되는 거, 내가 행복해지는 거, 내, 내가 생명이 사는 거. 항상 포커스는 기준이 하나님은 생명이 사는 거. 생명도 어떤 거? 나의 영, 혼, 육이 다 사는 거. 여, 영은 죽어있고 육만 산다? 그거 아니에요. 하나님 보실 때는 나의 영도 살고 혼도 살고 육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혼, 정신, 정신을 빼앗기지 않는 길을 계속 인도하시거든요. 그래서 내가 선택할 때 어, 유학 갈까요 말까요? 가만 보니까 하나님 보실 때 유학 갔다가는 얘는 그 영적으로는 되게 공고함에 빠져서 신앙을 잃어버릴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막으시겠죠. 하나님 입장에서는.
음,
또 육적으로는 우리는 아무 이상 없으니까 왜, 왜 막으시지? 오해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나의 그 조상 때도 보고 나의 후손도 보고 나의 유전인자도 보고 속도 보고 또 이제 겉으로 영혼육도 다 보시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봤을 때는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죠.
음,
근데 대단한 것은 그 조금 일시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이 일단 하지 말라 할 때는 멈출 수 있는 거, 그런 자들이 이제 지혜자인 거죠.
음,
지혜자가 어떤 지혜자냐? 신앙인들 중에서도 지혜롭게만 하는 사람이 다는 아니에요.
그렇죠.
이렇게 해서 항상 이렇게 기도를 하면은 그 응답을 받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혼자서 샬라샬라샬라 하고서는 끝나고 자기 만족하고 끝나는 기도도 많거든요.
그래서 이게 기도라는 거는 깊이 기도해서 물어보고 응답받아서 그걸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 지혜자들이 즉문즉답도 많이 해주잖아요. 우리도 지금 이제 따라하는 건데 <laughs> 즉문즉답 시간에 그 대답을 해줄 수 있는 기준이 뭐냐면 보다 현인, 보다 하나님 시각으로 가는 거예요.
네. 음. 네.
그 보다 하나님 시각에서 바라봤을 때 이 인생에게 좋은 거, 이 인생에 살 수 있는 거, 영혼육이 살 수 있는 방향으로 코칭을 해주기 때문에 즉문즉답이 되는 거고, 또 한 가지는 이 인생에 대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.
음.
기도를 했는데 이게 이, 이분이 기도를 했는데 바로 하나님 응답 주신다? 바로 말해줄 수 있다? 엄청난 실력자예요.
음.
기도해 보셔서 알겠지만 기도한 즉 응답 받는 그 실력이 도달하셨습니까?
저는 아직까지는 부족하다고 생각하고요.
예. 어, 하나님이 철저하게 노력한 거에 대해서 능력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기도한 즉 즉시 응답받는다는 엄청난 실력자예요.
그렇죠.
그리고 조건을 많이 세운 거예요.
음.
챔피언조차도 어때요? 한 대도 안 맞고 챔피언 된 사람 없잖아요.
네.
No pain, no gain. 그래서 노력한 만큼, 조건을 쌓은 만큼 그 실력을 주신 거기 때문에 즉문즉답으로 대답을 해줄 수 있을 정도로 기도해서 물어보서 이렇게 답을 해준다? 그 엄청난 조건을 많이 세웠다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그분의 조건, 기도의 조건과 여러 가지 공로의 조건 덕분에 이 사람 답을 얻-, 얻고 가는 거죠. 근데 이 사람도 그 답을 듣고 믿음이 있어야지 그 답을 자기 것으로 만들죠.
음.
그렇죠? 이분이 해주신 게 하나님이 해주신 거라고 믿어야지 이 사람도 그 답을 확실하게 믿고 실행해서, 어, 이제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것, 그렇듯이, 어, 뭐 분별의 기준은 보다 이제 현인의 입장에서 시각으로, 보다 하나님 시각으로 이렇게 분별하는.